소문 들으셨나요? 주식 초보 대탈출.
완벽한 차트 분석, 미친 타점. 따라만 하면 계좌가 늘어난다. 불어나는 계좌. 에이, 혼자서 하는 도박은 그만. 여유로운 삶, 그리고 슈퍼카를 타며 부귀영화를.
더 이상 잃지 마세요. 주빡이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빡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10월 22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5시 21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 매우 좋지 못한 상황이었는데요. 자, 아무래도 이제 이슈를 꼽자면 이제 전쟁 이슈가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 자, 물론 그 전에는 이제 러시아와 이제 우크라이나 그리고 이제 중동 전쟁, 이제 우리나라와는 이제 상관이 없는 전쟁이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자, 이런 전쟁들 또한 전 세계적인 자금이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역시 그 영향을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 이제 북한의 이제 군사 지원에 대한 이슈로 이제 우리나라와도 이제 심각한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부분이라 직접적인 증시 악화가 일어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증시에는 이제 여러 가지 호재도 있겠지만 이제 그에 반해 이제 여러 가지 악재도 존재를 합니다. 자, 호재는 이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제 많은 이제 호재가 동반이 되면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겠죠. 돈이 벌리니까, 그죠? 하지만 이제 악재가 동반되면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나의 자금, 예수금과도 연결이 되고 이제 생계와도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철저하게 철저하게 관리하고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오늘 증시와 이제 현재 하락 중인 종목들에 대한 주가 전망, 자, 그리고 이런 하락에 대한 신규 진입 또는 추가 매수 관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자, 두산로보틱스의 합병, 그죠? 이제 무엇이 바뀌었나? 자, 그렇게 말도 많았던 이제 금감원에서의 제재, 그쵸? 금감원에서 이제 제재를 했기 때문에 무언가 변화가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런 변화가 무엇이 바뀌었나? 그리고 이런 변화에 대해서 매수를 해도 되는 걸까? 신규 또는 추가적인 매수, 그쵸? 이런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합병이 결정된 부분에 이제 뭐가 바뀌었나 천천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공시를 먼저 한번 볼게요. 자, 10월 22일 공시고요. 자, 정정 대상, 공시 서류 회사 합병 결정 되었다. 자, 최초 제출일은 이제 7월 11일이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공시가 바뀌었고, 그리고 바뀐 부분에 대한 걸 천천히 말씀드릴 거고, 여기 가격이 일단 제일 중요하죠. 여기 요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렇게 자, 두산로보틱스 합병. 자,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식수가 이제 변경이 됐어요. 자, 100주를 기준으로 100주 이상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이제 한 주가 더 늘어났습니다. 기존에는 3주였는데 너무 불합리하다. 이런 부분에 대한 수정. 자, 4주 이렇게 변경이 되었고요. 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자금이 필요하다. 그래서 밥캣 분할로 이제 현금 유입이 이제 5천억이 확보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설비 증설이 가능하다. 그런 부분이고, 자 마지막으로 주식 매수 청구권이란 이제 끝까지 나는 반대야. 합병하고 싶지 않아. 왜 두산로보틱스 이런 두로 적자 회사, 나는 미래에 대한 얘네와 미래가 불확실성한 적자 회사랑은 합병을 하고 싶지 않아 라고 이렇게 끝까지 합병을 반대하시는 주주분들은 끝까지 일단 안전장치로 20,890원에 주식을 사줄 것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주식 매수 청구권. 나 합병 반대할 거니까 이거 사가. 내 주식수 플러스 곱하기 20,900원, 대략 20,900원, 20,900원에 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주식 매수 청구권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자, 아까 여기서 보여드렸던 주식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식회사 이렇게 해서 주식 매수 청구권 할 수 있는 20,890원 주식 매수 가격, 협의를 위한 회사의 제시 가격이에요. 자, 20,890원. 현재 오늘 두산로보틱스의 종가보다는 높은 금액이에요. 다소 그렇게 많진 않지만 대략 아마 20,600원 부근에서 종가 마감을 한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략 68,000원 요 부근으로 이제 종가 마감을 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생각해 봐야 될 게 60,800원 아직 내가 만약에 여기서 반대를 하면 회사에게 이 금액, 지금 현 시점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금액을 기준으로 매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가격에 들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 주주님들에게는 thank you죠. 그쵸? 68,000원인데 80,000원에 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너무나도 좋은 가격 조건이죠. 자, 그런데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20,600 언저리에서 이제 20,900원이다. 그러면 별 차이는 안 나요. 하지만 그거에 대한 일단 반대하시는 분들은 20,900원이라도 팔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그쵸? 메리트가 없다. 하지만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대략 12,000원이라는 주가를 불려서 매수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지켜만 보고 있겠냐고요. 응? 그럼 너도 나도 일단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일단 반대표를 던질 거고요. 그쵸? 반대표를 던질 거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일단 사들여야 되는. 근데 이렇게만 넉넉히 있겠냐 이 말이에요. 주가를 올려놓고 여기 비슷한 언저리에 갖다 맞춰놓고 이제 반대표든 끝까지 항의하시는 분들에게 제시할 수 있는 권한을 주지 않겠다. 아마 이런 식으로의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두산로보틱스는 일단 합병을 어떻게든 성사시켜야 되고, 합병을 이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든 이제 성사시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두산로보틱스는 아무래도 이제 미래적으로 충분하게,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충분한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자금이 필요하다. 근데 그 자금을 필요로 하는 게 일단 요 합병하면서 이제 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는 요런 부분으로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제 해결을 할 거다. 그쵸? 그렇게 예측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성사를 시킬 거다 예상을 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결정을 했죠. 합병을 하기로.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오늘 비교적 이런 5% 상승을 만들어내고 난 이후에 윗꼬리를 발생시키고 이런 추가적인 하락 마이너스 5%. 하지만 오늘 전체적인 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하락은 크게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봐요. 일단 요 매집봉을 띄워놓은 상태이고, 여기서 거래량 없이 오늘 실망 매물 또는 이 하락, 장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실망 매물 또는 손절 물량, 그죠? 이런 것들이 속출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위에서 이제 버티지 못하고 이런 하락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손절 물량이 나왔으니까 오늘 작은 물량들이 나온 거예요. 예, 큰 물량들이 여기서 다시 한번 시세를 끝낼 듯한 물량이 나온 게 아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왔던 자금은 여기 앞에 물려있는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한 매물대 체크, 그쵸? 매물대 체크를 위한 이런 매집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소통방에 제가 미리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고, 이렇게 59,000. 자, 두산로보틱스 역시나 보호예수 물량 이슈 가지고 이제 충분히 장난칠 수 있다 말씀드렸죠. 자, 갭하락을 이제 매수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도 설명드렸습니다. 앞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저점에 잡을 수 있는 기회는 다시 한번 드렸습니다. 오늘 매수하실 분들은 50,900원 이탈이 없다면 이제 무한홀딩 해주셔도 좋을 것 같다. 이 자리에서, 그쵸? 여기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과연 최대 주주 물량이 2200만 주가 과연 다 나올 것이냐, 요거를 설명을 드렸는데 이건 아니죠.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 1년을 보호하고 보호 예수 물량 보호할 수 있는, 바로 팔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 내에 잘 가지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의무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물량이에요. 의무 보호, 그렇죠? 이런 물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기간이 해제됐을 뿐 쏟아질 이유는 없다. 그리고 주가 위치상 그것을 다 팔 이유도 없다 라고 설명을 영상에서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50,900원 이렇게 저점에 못 잡으셨던 분들, 그럼 다시 한번 저점이 왔잖아요. 그러면 자, 두산로보틱스 저점 기회 놓치신 분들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요. 이제 계속 모아 가셔라. 부담스러운 자리가 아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앞으로는 추가적으로 충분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뭐예요? 제2의 2차전지, 제2의 전도체, 제2의 반도체가 뭐다? 두산로보틱스다. 그쵸? 자, 부담스러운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도 63,000원을 뚫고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도 어떻게 했습니까? 소통방에서 모아 가셔라. 자, 그리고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상승 만들어 준 거예요. 응? 이날 자, 이사회에 자, 합병 관련 이슈가 있어서 이런 이사회 모집해서 자, 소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발생을 했던 거고, 요런 이슈가 이제 좋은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매집봉을 띄워준 거다. 그쵸? 자, 두산로보틱스 이때도 설명을 드렸죠. 이제 하단 이탈이 없으면 이제 무한으로 홀딩하셔라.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고요. 저점 매수 공략 시 3거래일 만에 20% 이상. 근데 최종적으로 20%는 제가 오전 10시에 드린 거고, 결과적으로는 여기 목표가를 뚫고 이 79,000원까지 근처까지 갔던 거예요. 자, 그리고 호가창에서 77,700원. 호가창을 보니까 77,700원 찍거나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 움직임을 보여줘서 이 부분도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라인을 다시 한번 인식을 시켜 드린 겁니다. 자, 59,100원에 59,000원대에 못 잡으신 분들은 여기서 조정이 왔을 때 이런 소폭 눌림, 이거 얼마나 thank you입니까? 그죠? 자, 그런데 오늘 어떻게 됐어요? 이런 마이너스 5%의 하락이 발생을 하고, 전체적인 하락이 전체적인 시장이 안 좋아서 하락이 발생하는 와중에도 어떻게 합니까? 주가 관리를 하잖아요. 이렇게 주가 관리를 해준다. 더 밀어버려도 명분은 충분합니다. 그쵸? 주가를 이렇게 더 밀어버렸어도 충분한 명분은 있어요. 왜냐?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개미 초보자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것이다. 충분한 이유가 있잖아요. 주주분들에게도 할 말이 있는 부분이다. 그쵸? 그런데 그렇지 않은 모습들, 이렇게 주가 관리를 해주는 모습, 그리고 매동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외국인은 일단 소폭 팔았죠. 하지만 연일 들어온 상태, 그리고 기관의 입질 어떻게 됩니까? 연기금에서 지속 모아가고 사모펀드도 모아가고 있는 상황. 이런 부분은 이제 조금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가 봤을 때 8만원 언저리까지는 맞춰놔야 합병에 반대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이다. 근데 아무래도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반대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그쵸? 그렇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를 에너빌리티 분들이 두산로보틱스를 이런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제 너무 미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다 같이 먹고 <laughs> 살자고 하는 거고 다 좋자고 하는 겁니다. 두산로보틱스가 힘이 되어 드릴게요. 주가 올려드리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어떻게 합니까? 매수하셔라. 적극적으로 매수하시고 충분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잘 대응하셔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평단을 잘 만들어 놔야 돼요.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여기 라인을 잘 다져 놔야 돼요. 그래야 추가적으로 이런 가파른 상승이 나왔을 때도 전혀 전혀 쫄리지 않고 여기에 평단을 딱 만들어 놔야 된다. 아시겠죠? 이런 평단 관리하시는 방법들 제가 여기다가 소통방에다 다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상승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고, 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실시간으로 먼저 소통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미래성 이런 거 체크하시고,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마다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수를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이런 타점을 어디서? 소통방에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제2의 2차전지, 제2의 반도체, 제2의 초전도체 만큼 파급력 있는 누구요? 두산로보틱스. 어떻게 소통방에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라도 매수 하셔가지고 수익 놓치시는 일 없도록 계속 적극적으로 제가 여기서부터 이 박스권 내에서는 무조건 담으셔라. 돈 벌고 싶으시면 무조건 담으셔라. 그쵸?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 소통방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은 엄청나게 설명 계속 드렸어요. 자, 8월 달부터 계속 자, 왜 사셔라 언급하셨던 것처럼 대응 매수가는 67,600원. 자, 이런 자리가 매수 타이밍이긴 하지만 이탈 시 대응은 필히 해주셔야 된다. 일단 사기는 해야 된다. 지켜보면 뭐하냐, 그쵸? 이렇게 슈팅 나오기 전에 저점에 매수해야 된다. 이거 다 알려드렸잖아요, 소통방에서. 그쵸? 보시면 여기 다 라인 그대로고 8월 16일 여기 다 정확하게 말씀드렸어요. 상승 나오기 전에 잡아야 된다. 그래서 저점 매수의 중요성.
항상 강조드려도 부족하지 않은 저점 매수 중요성. 그죠? 즉 평단이 깡패여야 세력이 주가를 흔들어도 버텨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자, 간단한 예로 태성 한번 볼게요. 오늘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설명을 드렸죠. 여기서부터 설명드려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45,750원을 딱 찍어줬죠. 찍어주고 나서 42,000원 여기도 뚫어주고 추가적인 시세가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 밑에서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셨던 분들, 여기, 여기, 여기 상승이 나올 때 추격 매수하셨던 분들, 저는 다 제재를 해드렸습니다. 자, 자제하셔라. 신규 진입의 영역이 아니다. 홀딩자의 영역이다 라고 어제도 그저께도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 라인 대응 도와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렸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뒤통수를 갈겨버리는 태성. 그렇죠? 이런 거는 뭐 세력들도 차익 실현이라는 걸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수익을 누군가가 던졌다. 일단 던졌다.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시간 내에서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여부는 이 다음 캔들이 발생한 이후의 흐름에 따라 가속도가 붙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어디서 체크해 드리냐? 소통방에서 다 체크를 해드리고 있다. 그쵸? 태성. 자, 37,500원 이렇게 지지받으면서 조정 중입니다. 5일선도 지켜주며 조정 중이니 돌파 여부 체크해보겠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홀딩하고 계셨던 분들, 아까 초록색 부분부터 상승 만들어내셨던 분들, 여기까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장 막판에 이렇게 하한가 30%, 위에 계신 분들은 거의 25% 내지는 마이너스 20% 이상은 지금 뒤통수를 맞은 상황이죠. 그래서 신규 진입을 자제시켰던 거고, 이렇게 밀어버리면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추가적으로 내려오면 손실은 더 커지죠. 하지만 여기서 제가 왜 저점 매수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을 드렸냐, 여기서 잡으셨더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상승, 그리고 상승 중에 마이너스 30%를 때려 맞아도 겁이 나더라도 어쨌든 수익이라는 거예요. 네. 주식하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건데 손실을 보기는커녕 수익 중이다, 이렇게 때려 맞았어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저점 매수의 중요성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기 위해서 태성을 보여드린 거니 태성 주주분들은 좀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모든 종목들은 평단이 깡패여야 된다. 그래야 세력들이 이렇게 흔들어도 흔들어도 어떻게 됩니까? 버틸 수 있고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는 이제 앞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종목이기 때문에 모아 가셔라. 아시겠죠? 자, 두산로보틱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두산로보틱스의 방향성, 이런 상승 가능성은 충분하게 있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라도 매수하셔도 좋다. 그리고 위에 계신 분들, 혹시라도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자금이 있으시다면 추가 매수 하시고 기다리셔도 된다. 아시겠죠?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그리고 LG에서 밀고 있는 엔젤로보틱스, 그리고 삼성의 이랜시스 청소 로봇, 전체적으로 다 아마 로봇 시장에 섹터가 올 거예요. 그러기 전에 미리미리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아까 말씀드렸던 뭐 엔젤로보틱스, 뭐 이랜시스 이런 거 다 소통방에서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챙겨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실패는 하지 말아야죠. 그쵸? 자, 오늘도 이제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자, 너무 영상이 길다 생각되시면 제가 이런 부분들로 제가 쇼츠 제작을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쇼츠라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 장도 이제 거의 다 마감이 되었어요. 시간 외에도 거의 다 마감이 되었고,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상 주빡이었습니다.